자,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 친 지는 이제 7년 차, 그러나 지금 현실 실력은 7일 차, 엉망진창 골퍼 김성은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현실은 7일차 웃겼네요.
네.
<laughs> 오늘 어떤 고민으로 오셨나요?
제가 이제 7년 전에 처음에 골프를 배웠을 때는 좀 그래도 좀 레슨도 오래 받고 해서 제가 좀 그나마 좀 거리도 나고 자세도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본인 생각 그리고 저희 아빠 생각.
네? 본인 생각? 네. <laughs> 네. 아, 아빠 생각? 네.
<laughs> 그런데 이제 하도 안 치고 그러다가 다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너무 요즘 너무 엉망진창이어가지고 너무 속상해가지고요.
아, 진짜요? 아, 그러면 7년 동안 계속 골프를 치셨던 거예요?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제가 이제 7년 전에는 그냥 뭐 연습이랑 부모님이랑 좀 많이 치러 다니긴 했었는데, 또 그때 당시에는 제 또래들이 골프를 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같은 또래랑은 안 치고?
그런데 이제 막 제 또래들이 치기 시작했고, 저도 이제 다시 이제 어디를 막 친구들이랑 나가서 칠 기회가 많이 생기고 있는데, 제가 너무 못 치더라고요.
이제 막, 네. 아, 진짜요?
네.
제일 그러면 받고 싶었던 레슨이 어떤 레슨이에요?
우선은 저 총체적으로 아주 난국이기는 한데, 네, 거리도 많이 떨어졌고요.
아, 전체적으로 봐야 되긴 하나? 네. 거리가요, 네.
방향도 지금 거의 뭐 이쪽으로 보고 쳐야 한다고 하면 거의 90도는 왼쪽 보고 치고 있고요.
아, 그러면 오른쪽 엄청 휜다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일단은 거리가 준 게 제일 속상해요.
아, 좀 거리를 다시 늘리고 싶은 게 제일 목적이긴 하나?
네.
일단 제가 어쨌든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교정 전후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몸을 풀고 3개 정도 볼을 쳐봤는데요. 캐리 거리만 먼저 볼게요. 74, 84, 65. 거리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 공이 오른쪽으로 엄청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쉽게 제가 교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클럽 스피드와 볼 스피드가 같이 낮아요. 그리고 볼 스피드가 클럽 스피드에 비해서 너무 느려요. 다시 말해서 치는 순간 끌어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스매시 팩터가 한 1점 적어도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근데 지금 1.0이라는 건 뭐냐면 얘랑 얘랑 스피드가 똑같다. 지금 스윙할 때 가속이 전혀 붙고 있지 않다 라고 지금 보면 될 것 같고, 어택 앵글이라는 것도 우리가 지금 뭐냐면 지금 다운 블로우가 잘 되고 있냐 아니면 내가 높여치고 있냐 그 부분을 보는 건데, 보면은 전부 어때요? 다운 블로우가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조금 교정을 한번 해드리면서, 공이 정확하게 맞질 않아서 아직 데이터가 정확하게 찍히진 않았지만 찍힌 부분들만 봐서는 네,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것 같고, 그리고 자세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자세를 보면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 백스윙은 괜찮았어요. 그래서 백스윙 한번 볼게요.
백스윙 빠지는 건 나쁘지 않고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사실 지금 이 상태면 조금 더 낮게 길게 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전체적으로 교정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자, 코킹 조금 더 했으면 좋겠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 지금 손이 꺾이나 안 꺾이나요? 안 꺾여 있죠. 요 정도 됐으면 어느 정도 코킹이 돼야 되는데 그냥 들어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백스윙 라인을 봤을 때 지금 전체적으로 중심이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근데 백스윙 top은요, 나쁘지 않아요. 백스윙 top은 좋거든요. 근데 지금도 중심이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그리고 이제 다운스윙을 보면, 오, 팔의 움직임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런데요, 지금 발이 어떻게 돼 있어요? 붙어 있어요. 붙어 있다는 건 이쪽 중심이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나요? 안 넘어가고 있나요? 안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여기서 들어 올리고 있거든요. 왼팔도 보면 어때요 지금? 굉장히 접히죠. 그리고 중심이 아직까지도 어디 있어요? 오른쪽에 있다 보니까 왼쪽으로 넘어가질 않아요. 그리고 아이고, 보이죠? 이때까지도 회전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요, 제가 전체적으로 일단 교정을 빠르게 한번 해드리고, 사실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자세히 교정을 하고 구질에 대한 이해를 좀 시켜드리면 아마 금방 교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금 자세 분석을 해봤잖아요. 자세를 교정을 먼저 하기에 앞서 설명을 잠깐만 더 먼저 드리자면, 잠깐만 여기 서 계시면 지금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때 지금 끝까지 오른발이 붙어 있고, 붙은 상태에서 지금 팔이 접히고 이렇게 되는 스윙이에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지금 일단 교정을 먼저 해드릴 건데, 한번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세요. 네, 그 상태에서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 중심이 지금 어디로 쏠려 있냐면 왼쪽으로 쏠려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느낌 어때요? 완전 오른쪽으로 엄청 온 것 같죠?
넘어갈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완전 제대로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오른쪽으로 느낌이 엄청 온 것 같지만 이게 정상적이다. 그래서 중심부터가 먼저 이렇게 돼주셔야 돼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이때는 뭐만 해주시면 되냐면, 우리가 신체 중에 뭐가 제일 무거워요?
머리.
머리. 그래서 머리를요, 백스윙 한번 해볼까요? 가면서 살짝 오른쪽으로 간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중심이 좀 어때요? 훨씬 좋아졌어요. 자, 이제 어드레스도 사실 보면요, 지금 약간 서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중심을 약간 숙일 거예요. 엄청 숙인 느낌이죠?
네.
근데 이게 정상이에요. 무릎 살짝 펴볼까요?
오케이. 무릎 더 펴도 돼요. 너무 잘했어요. 오케이. 사실 레슨을 잘 받고 있냐 안 받고 있냐는 우리가 뭐로 볼 수 있냐면 어드레스부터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어드레스 제대로 안 잡아주면요, 레슨 잘 안 받고 있는 거죠. 그렇게 표현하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기본 중에 기본. 그리고 이 중심축이 잘 잡혀야 상체가 흔들리지 않은 상황에서 백스윙 궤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궤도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드레스 중요하다. 알겠죠? 앞으로 좀 쏟아지는 느낌이 되셔야 되고요. 잠시만요. 조금 더 가도 될 거, 앞으로 더 숙여도, 오케이, 무릎 살짝 펼게요. 무릎 더 펴도 돼요. 무릎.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천천히 백스윙 해볼게요. 이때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바로 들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낮게 길게 빼도 돼요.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등 펴고 중심 살짝 더 앞쪽. 너무 잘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백 한번 해볼게요. 쭉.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살짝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온다는 느낌으로 제가 놓을게요. 하나, 둘, 셋. 오, 백스윙 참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백스윙 다시 해볼까요? 오케이, 그렇죠. 이야, 너무 좋아요. 백스윙, 오, 완전 달라진다. 자, 여기서 이제 다운스윙 시작할 건데요. 다운스윙 시작할 때 우리가 뭐가 붙어 있었어요? 오른발. 그죠? 그러면 오른발을 저처럼 한번 떼볼게요. 완전 다 떼야 돼요. 완전 다. 와, 맞아요. 다시 붙여요. 떼요. 오케이. 다시 붙여요. 떼요. 오케이. 여기서 한번 쭉 펴볼게요. 기다려. 제가 놓을게요. 여기까지만 하세요. 자, 오케이. 그리고 둘 하면요. 둘 하면 낮게 길게 여기까지 뻗을 거고요. 잠시만 잡고 계세요. 그리고 여기서요. 무릎이 들어오면서 발끝을 한번 더 세워볼까요? 맞아요. 오케이. 요게 둘이에요. 그리고 셋 하면요. 여기서 그대로 위로 올라갈 거예요. 오케이. 그렇죠. 제가 놓을게요. 와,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넷은 순서가 뭐냐? 손목, 그리고 팔 살짝 접히고, 그리고 네, 제가 놓을게요. 딱 잡고 계세요. 하나, 둘, 셋. 와. 자, 이제 구분 동작 어느 정도 이해가 됐으니까 연결 동작 한번 할 건데, 연결 동작 하더라도 빠르게는 아직 하지 않을 거예요. 자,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쭉. 맞아요. 오이, 너무 좋다. 오케이. 자, 그리고 스윙 쭉 연결 쭉 팔 올라오고 손목 스톱. 와, 여러분 지금 어때요? 지금 너무 좋아요. 오, 오케이. 여기서요, 이제 다운스윙 스피드를 조금, 근데 좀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아, 맞아요.
<coughs> 이게 맞는지.
정상이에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골프 운동 되나? 근데 지금 오늘 어때요?
땀이 갑자기 막.
그쵸. <laughs> 자, 그래서 이 느낌으로 뭐만 좀 빠르게 한다? 다운스윙. 자, 해볼게요. 준비. 백 쭉 올라와서. 그렇죠. 자, 그리고 빠르게 스윙 쭉. 맞아요. 오, 거기서 손목, 손목. 그렇죠. 와.
자, 그리고 지금요, 땅에 채가 안 닿게 하면서 스윙을 할 건데, 이제 스윙 스피드를 한번 늘려볼 거예요. 아까 클럽 스피드, 볼 스피드가 지금 스매쉬 팩터가 똑같다는 건 뭐냐면 가속이 안 붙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스윙 교정한 걸로 한 번에 정말 최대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백스윙 천천히, 스톱, 그리고 빠르게 스윙. 선생님, 선수인가요? <laughs> 자, 오케이. 천천히 백, 천천히 꽉 잡고, 오케이, 빠르게 스윙. 와, 여러분 지금 스윙 소리 들리세요? 본인도 지금 이 샤프트 소리 들리시나요? 그 스윙 스피드가 약한 분들은요, 이 소리가 1도 안 납니다. 근데 지금 본인이 갖고 있는 감춰져 있던 그 힘들이 지금 여기서 폭발하는 거야. 근데 어찌됐든 간에 몸이 반응을 잘 하네요. 지금 top에서부터 피니시까지 지금 연결을 지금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이 스피드로 공을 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공이?
많이 나가겠죠? 멀리?
확신이 있습니까?
아니, 사실은 없어요.
<laughs> 확신이 있습니까? 없다고요?
<laughs> 실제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안 되겠다. 그쵸. 확신을 좀 가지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은 제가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자기 구질을 가지지 않고 치려고 하기 때문에 볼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사실 배드민턴이든 뭐 축구든 야구든 내가 원하는 대로 볼을 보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골프도 마찬가지야. 내가 왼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왼쪽으로 보낼 수 있어야 되고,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계속 공이 가는데 왼쪽으로 어떻게 보내야 될지 모르니까 지금 저걸 교정을 했어요? 못했어요?
됐어요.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같이 이해를 좀 시켜드릴게요. 간단하게요, 여러분. 공이 오른쪽으로 갔다. 자, 그럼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된 건가요?
열린 것.
오, 자, 그럼 여기서 또 더 간단하게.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열렸으니까 왼쪽으로 보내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닫아서.
아주 간단해요. 이미 답은 알고 있어. 그럼 이 닫는 방법을 우리가 알면 되잖아요. 그죠? 그 닫는 방법은 뭐냐? 릴리즈. 다시 말해서 손을 쓰겠다는 얘기예요. 헤드가 손보다 먼저 지나가겠다는 느낌으로, 자, 이 느낌을 잡아볼 건데요. 그 부분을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운스윙 하는 순간부터 오른손을 내가 쓰겠다는 느낌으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스윙. 오! 그리고 마지막에 손목 꺾어야죠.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너무 잘했는데? 다시 한 번만 더요. 오케이. 그리고 오른손 스윙. 와! 이제 공을 한번 쳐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확실하게 스타트 때부터 오른손을 쓰는 거예요. 알겠죠? 자, 백. 그래서 확실하게 오른손 써요. 스윙! 오케이. 썼어요?
쓴 것 같은데?
썼나요? 쓴 것 같은데. 와!
근데 약간 왼쪽으로 갔는데 이 부분도 제가 교정을 해드리겠지만 지금 거리 봐봐요. 와, 지금 보세요. 보세요. 110까지 나왔어요. 자, 오, 지금 너무 잘 맞았어. 그죠? 근데 지금 여기서 하나 우리가 또 알고 가야 될 게 있죠. 지금 내가 오른손을 썼기 때문에 방향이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근데 조금 많이 왼쪽 갔다. 그죠? 근데 이거는 오른손을 썼기 때문에 많이 왼쪽 간 게 아니에요. 이 부분은 좀 다른 부분입니다. 팔의 위치가 조금만 더 내가 바깥쪽으로 뻗어주면서 오른손이 사용되면 이 각도는 좀 줄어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것 때문에 대부분 또 어떤 오해를 하냐? 손을 많이 썼나? 이런 오해를 하거든요. 이 부분은요, 손을 썼다기보다는 손을 쓰면서 이 팔의 각도가 안쪽으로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좀 닫힌 거지, 내가 어디로요? 좀 바깥쪽으로 뻗어주면서 지금 내가 오른손을 사용하면 각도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연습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 선수인데요, 자세가? 이렇게 바뀌나? 그러니까 방향 어때요, 지금? 와, 보이시죠? <laughs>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우선은 먼저 우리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데이터를 먼저 볼게요. 지금 특히 볼 스피드가 엄청나게 달라졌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올라가요? 스매쉬 팩터 자체가 기가 막히게 좋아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보실 거, 제가 아까 뭘 교정한다고 했어요? 어택 앵글. 지금 어택 앵글 자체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다운 블로우로 이제 아주 잘 들어가죠. 페이스 앵글은 크게 닫히긴 했지만 이건 제가 교정해 드릴 거고요. 어떻게 교정할 거냐면 약간 out-in 스윙이 된 걸 제가 인아웃 스윙으로 바꾸면 페이스 앵글 자체의 각도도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교정해 드리면 되지만 어찌됐든 전보다 지금 공이 어디로 가는 걸로 바뀌었어요? 왼쪽으로 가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캐리거리가 110까지 나와버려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지금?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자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세 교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벌써 어드레스부터가 어때요? 벌써 다르죠? 중심 조금 더 앞으로 더 넘어와도 되고요. 팔만 조금 더 내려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백스윙 보고, 오, 네. 지금 제가 제일 보고 싶은 건 다운스윙이 내려오면서 이때도 지금 보시면요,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를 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나요? 조금 더 얘가 끌고 내려오고요. 얘가 조금 더 빨리 풀리는 동작이 보여요. lagging 동작에서 더 잘 끌고 오죠. 훨씬 더 좋아요. 오케이. 그리고 오른발을, 지금도 약간 늦긴 하다, 그죠? 그래도 와, 팔이 어때요? 완전 펴졌죠. 그리고 피니쉬. 와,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chickening이라는 거는요, 한 번에 교정이 될 수 있어요. 이 볼 스피드가 좋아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사실. 이 자세에서 연결된 동작이 나와야 스피드가 붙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세 교정이 한 번에 지금 됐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레슨 받은 소감 어떠십니까?
제가 다시 옛날처럼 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 치킨이 이렇게 뽑힐 수 있다는 거에서 굉장히 충격을 먹었습니다.
네. <laughs> 뽑혔구나. <laughs> 좋아요. 근데 제가 지금 놀란 건 뭐냐면요, 자세가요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까지 자세가 좋아질 거라는 생각은 했지만 사실 반응이 너무 빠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자세만 유지하셔도 제 생각은요, 7번 아이언이 120m까지 충분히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캐리로. 연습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같이 하시면서 플러스 중간중간 체크를 받으셔야 이 자세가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골프매직TV 나오면 해주실 게 있어요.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가능하죠? 네네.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 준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